네, 안녕하세요. 차사로가자 윤사로입니다. 오늘은 벤츠 사월 프로모션에 대해 살펴보기 전에 이슈사항 빠르게 짚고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S클래스 그리고 마이바흐가 전차종 법인 플릿이 부활했는데요. 전차종 법인으로 한 대 이상 구매 시 추가 할인 일 퍼센트가 적용이 됩니다. 여기에 벤츠 파이낸셜 사용 시 이 퍼센트 추가해서 총 삼 퍼센트까지 추가 할인이 적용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Retention and Owners 중복 적용이 불가합니다. 그래서 Retention and Owners 해당 사항이 있는 분들은 법인 플릿 할인 말고 추가 일 퍼센트 할인 더 받는 게 좋고요. Retention and Owners 해당 사항이 없는 분들은 법인 플릿으로 적용받는 게 유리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지엘이 사구 포매틱 에스유브이 쿠페 포함해서 모델이 차량 재고가 여유가 있고 판매가 저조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해당 모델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프리미엄 브랜드 차량 소유 중이신 분들 하나여 추가 일 퍼센트 할인 적용되니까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브랜드의 경우 체크포인트 구간에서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번 달 저금리 대상 차종들이 있는데요. 컴팩트카 H, 씨엘에이, 지엘에이, 지엘비 경우 저금리가 진행되고 C클래스 경우 저금리 또는 무이자까지 적용이 되니까 참고 부탁드릴게요. 네 번째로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에이엠지 지티오 포매틱 플러스가 다음 달부터 판매될 예정이니까요. 기다리시던 분들은 희소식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E클래스 이백 아방가르드 이삼백이 차량가가 인상되었지만 그만큼 할인이 올라갔는데요. 현재 할인이 좋다 보니 금방 재고가 소진되고 있습니다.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할인이 변동이 없기 때문에 오 시리즈 보시던 분들도 이백 아방가르드 이삼백 할인이 좋으니 남아있는 색상과 재고가 있다면 노려보시는 것도 충분히 메리트 있는 금액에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 차사로 가자는 현금 할부 리스 렌트 구매 방식 관계없이 모든 방면으로 진행 가능하고요. 할인은 벤츠 파이낸셜 기준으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할인은 가장 높은 할인이 나온 딜러사로 재고 파악 후 영상 업로드를 하고 있고, 해당 딜러사 재고 소진 시 그 다음으로 높은 할인이 나온 곳으로 재고 파악 후 영상에 업로드된 할인과 동일하게 반영해서 출고해드리려 많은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문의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자, 그럼 빠르게 벤츠 사월 프로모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벤츠 사월 프로모션입니다. 자, 빠르게 한번 살펴보기 전에 공통 프로그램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요. 벤츠 재구매 없고요. trade-in은 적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법인 플릿은 두 대 이상부터 진행 시 적용 가능하지만 S클래스 마이바흐는 한 대 이상 시부터 플릿 할인 적용됩니다. 또한 엠오유 임직원 신차가 일 퍼센트 추가 할인 적용이 되고 있고요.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 신차 보상 서비스까지 제공되니까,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벤츠 체크포인트인데요. 제가 앞서 영상에 가, 어, 설명드렸지만 S클래스 마이바흐 법인 한 대 이상 구매 시 추가 일 퍼센트 할인, 벤츠 파이낸셜 이용 시 총 이 퍼센트, 총 삼 퍼센트까지 추가 할인이 되고요. 오너스 and retention 중복 불가합니다. 어, 요거 오너스 retention 해당 사항이 있으신 분들은 요거 잘 체크하셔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프리미엄 브랜드, 이제 지엘이 사십 포매틱 에스유브이 쿠페 포함해서 구매하시는 분들 한해서 비엠더블유나 아우디, 제네시스, 볼보, 포르쉐, 랜드로버 보유를 하고 있으신 분들 한해서 추가 일 퍼센트 할인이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요 모델 구매했을 때 해당 사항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저금리 컴팩트카 A클래스, 씨엘에이, 지엘이, 지엘비 저금리 되고요. C클래스는 저금리 또는 무이자 이십오 년식입니다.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큐 시리즈 전기차 벤츠 슈어할부로 했을 때 이십오 년식은 월 납입금 지원 십이 개월, 이십사 년식은 삼십이 개월 동안 지원이 된다고 하니까요. 정말 메리트 있는, 어, 부분인 것 같아요. 단 마이바흐 이큐에스 지오팔공은 제외 대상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달 포커스, 주력적으로 우리 소비자 여러분들께서 한번 노려보실 만한 모델들은요, E클래스인데요. 이백 아방가르드, 그리고 이삼백, 지엘이 사십 쿠페 포함, 그리고 C클래스, S클래스입니다. 그래서 이 모델은 이번 달에 구매하시기 너무너무 좋은 타이밍일 것 같아요. 또한 벤츠 retention이랑 벤츠 오너스에 대한 부분은 영상에 제가 누누이 설명드리지만요, retention은 벤츠 파이낸셜 이용한 이력이 있는 분들 한해서 다시 동일하게 벤츠 파이낸셜 이용을 했을 때 금리 또는 할인 혜택이 적용이 되는 걸 retention이라고 하고요. 오너스는 벤츠를 구매하셨던 분들 한해서 금리 인하 또는 할인 혜택이 적용이 되는 걸 얘기를 합니다. 네, 벤츠 사월 프로모션입니다. 자, 빠르게 한번 살펴보면요. 먼저 A클래스 씨엘에이입니다. 저금리 해당 사항이 있고요. 자, 에이이백이십 해치 이십사 년식 전월 대비 시 삼십만 원 올랐고요. 팔백오십만 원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세단 이십사 년식은 전월 대비 시 이십만 원 가까이 하락된 최대 구백만 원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고요. 자, 다음으로 이십오 년식입니다. 이십오 년식 해치 전월 대비 시 팔십만 원 상향된 최대 오백팔십만 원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고요. 세단은 전월 대비 시 팔십만 원 상향된 최대 육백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씨엘에이고요. 씨엘에이 포매틱 이십오 년식 프로그레시브 전월 대비 시 오십만 원 가까이 상향된 이번 달 최대 오백십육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고요. 씨엘에이 이오공 에이엠지 라인은 전월 대비 시 칠십만 원 상향된 최대 칠백만 원까지 이번 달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씨엘이 그리고 C클래스입니다. C클래스 저금리 또는 무이자 진행됩니다. 자, 그래서 씨엘이 이백 쿠페 살펴보면요. 프로모션 전월 대비 시 변동 없고 오백이십만 원 그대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반대로 씨엘이 이백 카브리올레는 전월 대비 시 삼십만 원 하향된 이번 달 삼백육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씨엘이 사오공 포매틱 쿠페고요. 전월 대비 시 프로모션 변동 없고요. 그대로 육백사십만 원 유지 중에 있습니다. 반대로 씨엘이 사오공 포매틱 카브리올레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시 팔십만 원 가까이 올랐고요. 이번 달 최대 육백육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번 달 C클래스 구매하기 너무 좋죠. 이십오 년식입니다. 자, 살펴보면요. 씨이백 아방가르드 전월 대비 시 백이십만 원 가까이 올랐어요. 그래서 이번 달 최대 구백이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씨이백 에이엠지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시 백이십만 원 상향된 이번 달 최대 구백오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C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구매하시기 너무 좋은 시점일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E클래스입니다. 자, E클래스 역시 이번 달 구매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빠르게 한번 살펴보면요. 이백 아방가르드 전월 대비 시 이백만 원 가까이 올랐습니다. 다시 이번 달 최대 프로모션 천이백만 원까지 도래했고요. 어, 이번 달 구매하시기 너무 좋은 시점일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백 아방가르드 리미티드고요. 프로모션 변동 없고 구백이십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 둘둘공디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역시 전월 대비 시 프로모션 변동 없고요. 육백팔십만 원 유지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삼백입니다. 이삼백 구매하기 너무 좋은 타이밍일 것 같고요. 자, 이삼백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전월 대비 시 이백만 원 가까이 올랐어요, 할인이. 그래서 이번 달 최종 구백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에이엠지 라인업 동일하게 전월 대비 시 이백이십만 원 가까이 상향되었고요. 이번 달 최고 최대 프로모션 구백만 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이 삼오공 이 포매틱 익스클루시브는요, 전월 대비 시 육십만 원 상향되었고요. 이번 달 최대 칠백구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사공이고요. 포매틱 익스클루시브 이십사 년식 프로모션 천사백만 원 적용되고 있고요. 이십오 년식으로 재고가 좀 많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년식도 프로모션이 올랐네요. 이번 달, 어, 최대 구백칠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고 전월 대비 시 백육십만 원 가까이 상향되었습니다. 다음으로 S클래스입니다. 자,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법인 fleet 추가 할인 가능합니다. 앞전 영상에 설명드렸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에스 삼오공 디 포매틱 이십오 년식 전월 대비 시 백팔십만 원 가까이 상향되었습니다. 이번 달 최대 천오백삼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에스 사오공 포매틱 long body 이십오 년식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시 백팔십만 원 가까이 올랐고요. 이번 달 최대 천팔백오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에스 오백 역시 전월 대비 시 백팔십만 원 가까이 올랐고요. 이번 달 최대 이천삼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에스 오팔공 포매틱 long body 이십오 년식 같은 경우에는요, 이백십만 원 가까이 전월 대비 시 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 최종 이천사백삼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지엘에이, 지엘비입니다. 지엘에이, 지엘비 역시 저금리 해당 사항이 있고요. 프로모션 역시 올랐습니다. 자, 살펴보면요. 지엘에이 이오공 포매틱 에이엠지 라인 전월 대비 시 사십만 원 상향된 이번 달 최대 칠백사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지엘비 이오공 포매틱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년식 전월 대비 시 이십만 원 상향되었고요. 이번 달 최대 칠백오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엘씨입니다. 자, 살펴보면요. 지엘씨 이이공 디 포매틱 이십오 년식 전월 대비 시 이십만 원 올랐고요. 이번 달 최대 육백육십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엘씨 삼백 포매틱 아방가르드고요. 전월 대비 시 육십만 원 상향되었습니다. 이번 달 최대 육백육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고요. 에이엠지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시 십만 원 올랐네요. 팔백십만 원까지 이번 달 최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엘씨 삼백 포매틱 쿠페이고요. 아방가르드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시 십사만 원 올랐네요. 육백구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엠지 라인업 쿠페 전월 대비 시 십만 원 올랐고요. 이번 달 최대 팔백사십만 원까지 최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엘이입니다. 자, 살펴보면요. 지엘이 삼백 디 포매틱 프로모션 전월 대비 시 삼십만 원 올랐고요. 이번 달 최대 칠백만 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엘이 사오공 포매틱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시 프로모션 백삼십만 원 가까이 올랐어요. 이번 달 최대 천백삼십만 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쿠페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시 백육십만 원 가까이 올랐고요. 이번 달 최대 천백육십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브레, 어, 프리미엄 브랜드 차량 보유하고 있을 경우에는 신차가 일 퍼센트 추가 할인 적용되니까요. 참고 부탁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지엘에스 그리고 G바겐이고요. 자, 지엘에스 사오공 포매틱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시 프로모션 변동 없네요. 십만 원 올랐고 이번 달 최대 구백칠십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엘에스 오팔공 포매틱 같은 경우에는 프로모션 천팔십만 원 전월 대비 시 변동 없고 그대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 사공디고요. 전월 대비 시 프로모션 큰 변동 없습니다. 십만 원 올라서 이번 달 최대 사백칠십만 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 오팔공 이큐죠. 어, 프로모션 전월 대비 시 변동 없고 오백사십만 원 유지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큐 전기차죠. 자, 이번 달 이큐 시리즈 벤츠 슈어 할부, 비엠더블유 따지면 스마트 할부죠. 어, 이십오 년식은 월 납입 지원 십이 개월 지원되고요. 이십사 년식은 삼십이 개월 동안 월 납입 지원이 된다고 합니다. 마이바흐 이큐에스 지 오팔공은 제외 대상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이큐에이 이오공 프로그레시브 라인은 전월 대비 시 삼백만 원 가까이 상향된 팔백구십만 원 적용되고 있고요. 에이엠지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육백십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이큐비 삼백 포매틱 같은 경우에도 전월 대비 시 삼백만 원 가까이 상향된 이번 달 최대 구백구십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반대로 에이엠지 라인업 같은 경우에는 이십만 원 하향된 육백칠십만 원 적용되고 있네요. 자, 그리고 이큐이고요. 이큐이는 나머지 모델들은 프로모션 변동 없고 삼오공 포매틱 그리고 이큐 오백 포매틱 에스유브이 프로모션 올랐네요. 자, 삼오공은 사백칠십만 원 올라서 천삼백육십만 원, 이큐 오백 포매틱 에스유브이는 육백만 원 가까이 올라서 천육백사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큐에스 프로모션 올랐고요. 삼오공 같은 경우에 육백만 원 가까이 상향돼 이번 달 최대 천칠백팔십만 원 적용되고 있고, 이큐에스 사오공 에스유브이 같은 경우엔 칠백오십만 원 가까이 올랐네요. 천구백육십만 원 적용되고 있고, 이큐에스 오팔공 에스유브이는 팔백팔십만 원 가까이 상향돼 이번 달 최대 이천이백팔십만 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이엠지 라인업이고요. 자, 에이엠지 에이삼십오 포매틱 세단 이십사 년식으로 이번 달 최대 프로모션 천칠백육십만 원까지 적용되고 있고요. 전월 대비 시 백구십만 원 가까이 올랐습니다. 자, 에이엠지 에이사십오 에스 포매틱은 전월 대비 시 프로모션 변동 없고요. 팔백삼십만 원 유지 중에 있습니다. 씨엘이 사십에스 포매틱 플러스 역시 프로모션 유지 중에 있고요. 구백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엠지 씨엘이 오십삼 포매틱 플러스 카브리올레고요. 전월 대비 시 오십만 원 올랐네요. 이백칠십만 원까지 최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엠지 이오삼 포매틱 플러스죠. 전월 대비 시 프로모션 반대로 팔십만 원 하향된 이번 달 최대 프로모션 오백팔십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이엠지 지엘비 삼오고요. 이십사 년식은 프로모션 변동 없고 이십오 년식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칠백만 원 가까이 떨어졌네요. 팔백삼십만 원까지 이번 달 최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으로 에이엠지 지엘씨고요. 지엘씨 사십삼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천만 원 가까이 떨어졌네요. 구백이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쿠페 라인업 역시 프로모션 하향되었고요. 백오십만 원 하향된 이번 달 최대 칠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이엠지 지엘이 오십삼이고요. 오십삼 포매틱 플러스 전월 대비 시 프로모션 변동 없고 천육백삼십만 원 유지 중에 있습니다. 쿠페 같은 경우에는 이천만 원 적용되고 있고요. 프로모션 변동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 지엘이 오십삼 포매틱 플러스 이십오 년식입니다. 이십오 년식 쿠페 라인업과 동일하게 전월 대비 시 육십만 원 가까이 하향되었고요. 이번 달 지엘이 오십삼 포매틱 플러스는 천이백만 원, 쿠페는 천이백이십만 원까지 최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이엠지 에스엘 육십삼 포매틱 플러스고요. 이십사 년식입니다. 어, 전월 대비 시 오백만 원 가까이 올랐고요. 이번 달 최대 프로모션 오천칠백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이엠지 에스엘 사십삼 이십오 년식이고요. 전월 대비 시 오십만 원 올랐습니다. 이번 달 최대 칠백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이엠지 지티 사십삼이고요. 지티 사십삼 이십사 년식으로 전월 대비 시 삼백만 원 가까이 더 올랐네요. 최대 삼백, 삼천칠백십만 원까지 프로모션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이엠지 지티 사십삼 이십오 년식이고요. 프로모션 변동 없이 오백오십만 원 유지 중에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이엠지 지육십삼 이십오 년식이고요. 전월 대비 시 오십만 원 하락된 이번 달 최대 칠백오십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매뉴팩처 같은 경우에는 오십만 원 하락된 이번 달 최대 프로모션 팔백만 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이엠지 에스 육십삼 이 퍼포먼스고요. 이십사 년식은 전월 대비 시 프로모션 백칠십만 원 가까이 상향된 이번 달 최대 삼천오백이십만 원까지 적용되고 있고요. 에이엠지 에스 육십삼 이 퍼포먼스 이십오 년식은 프로모션 변동 없이 전월 대비 시 변동 없고요. 천팔백만 원 프로모션 유지 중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이바흐입니다. 자, 마이바흐 빠르게 한번 살펴보면요.
법인 플릿 추가 할인 동일하게 S클래스와 동일하게 적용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마이바흐 에스 오백팔십 이십사 년식은 전월 대비 시 오백육십만 원 상향된 이번 달 최대 육천오백만 원까지 적용 가능합니다. 이십오 년식 에스 오백팔십 같은 경우에는 전월 대비 시 팔십만 원 올랐고요. 최대 프로모션 이천오백만 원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마이바흐 에스 육백팔십이고요. 이십오 년식 전월 대비 시 백이십만 원 가까이 올랐고요. 이번 달 최대 프로모션 삼천이백만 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마이바흐 지엘에스 육백 포매틱이고요. 이십오 년식 전월 대비 시 백삼십만 원 하향된 이번 달 최대 프로모션 천오백이십만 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이바흐 이큐에스 육팔공 에스유브이 전월 대비 시 사백만 원 가까이 하향되었고요. 이번 달 최대 프로모션 천육백만 원까지 적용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벤츠 사월 프로모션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간단히 요약 정리해보면 컴팩트카 저금리 C클래스 저금리 무이자 진행되고요. S클래스 법인 플릿 부활했으니 법인 사업자 대표님들에게는 좋은 소식일 것 같습니다. 이큐 시리즈 벤츠 슈어할부 시 월 납입금 지원이 되니까 전기차 보시는 분들에게 부담 없이 다가갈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E클래스 이백 아방가르드 그리고 이삼백은 신차 가격 대비 시 할인도 많이 좋아졌으니까요. 재고가 금방 소진되니 남은 재고 빠르게 선점하셔서 좋은 타이밍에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사오공의 경우 이십오 년식으로 재고가 여유 있고 할인도 올랐으니 E클래스 구매 예정이신 분들은 너무 좋은 타이밍일 것 같습니다. 벤츠 알아보시는 분들이나 차량 구매 예정이신 분들 또는 견적 비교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차사로가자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편하신 방법으로 문의 주시면 차량 구매에 있어서 궁금해하신 사항에 대해 빠르고 자세한 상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사로가자 윤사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